오씨.
야동 중독에서 벗어나는 효과적인 방법 그 첫 번째, 자신이 야동을 볼 수 없는 환경 만들기. 공부가 중요한 고등학교 2학년. 하지만 야동을 보고 싶은 충동을 참을 수 없고 자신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깨닫게 됩니다.
오.
깨닫기만 합니다. 그래도 새 출발을 위해 야동이 들어있는 전자기기를 모두 꺼버리는 용기를 보입니다. 공부에는 그다지 효과가 없어 보입니다. 야한 생각을 하느라 밤을 새고 말았군요. 야동 중독에서 벗어나는 효과적인 방법 그 두 번째, 자신을 바쁘게 만들기. 학생이 가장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장소는 학교죠. 아직 뒤처진 성적과 생기부를 챙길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남은 시간 동안 뭐든지 열심히 하기로 마음먹습니다.
자, 반장하고 싶은 사람.
저요!
학생회장 면접 볼 사람.
저요!
다음 주가 연휴인데.
저요! 얘들아 조용히 좀 해! 얘들아! 학생회장으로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좀 얘들아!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집에선 야동을 향한 충동을 줄이기 위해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팔 더 내려갑니다. 운동도 하며 아주 알차게 시간을 보내. 원래 처음이 제일 힘든 거니까요. 그래도 멈추지 않습니다.
저요!
그동안의 게으름을 반성하며 빡센 스케줄을 잡아봅니다.
우와, 너 되게 열심히 산다.
짝사랑하는 아이에게 점수 딸 기회도 얻게 됩니다.
아니야.
대박이다. 화이팅해.
사실 이 스케줄을 그대로 따를 자신은 없지만 예전의 자신과는 확실히 달라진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당신과.
뭐야, 너 연애해? 그게 뭐야, 완전 잘생겼잖아. 언제부터 사귀었어?
야, 조용히 해.
조용은 개뿔. 다 들리는데.
아우, 빨리 좀 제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자신을 제외한 모두가 행복해 보입니다. 어느 순간 화가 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버스에 앉아 창밖을 보면서 상념에 빠집니다. 자기 혐오와 분노와 슬픔과 외로움이 뒤섞인 이상한 감정이 자신을 괴롭힙니다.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지? 난 왜 이 모양이지? 왜 이것밖에 안 되지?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같은 별의별 생각이 다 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든 부순다.
야동 중독에서 벗어나는 효과적인 방법 그 세 번째, 자신에게 여유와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주기. 빡센 스케줄을 다시 조정합니다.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남는 시간은 자신을 위한 시간에 가지기로 합니다. 하루 30분 동안 산책을 하거나 독서를 하거나 그리고 그동안 쌓여있던 것들을 용기 있게 풀어봅니다.
와, 이거 왜 이렇게 질기냐?
그래?
응.
아, 맞다. 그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뭔데?
그게 그러니까
뭔데? 얘기해봐.
내가 너를 좋아했었거든?
뭐?
그게 너 남친 있는 것도 알고 뭐 너가 당황스러운 것도 다 아는데 그래도 일단 얘기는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뭐 그렇다고 좋아한다고. 미안. 나 가볼게.
나 걔랑 헤어졌어.
응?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게 됩니다. 주변을 둘러봅니다. 이제는 나만 안 풀리는 게 아니라는 걸, 각자의 고민과 어려움이 있다는 걸 깨닫게 합니다. 중요한 걸 깨닫고 나서는 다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신만의 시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이 해야 할 일도 놓치지 않고요. 짝사랑녀에게 무슨 말을 해줄지 고민하다 결국 자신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줍니다. 짝사랑녀였던 아이는 고개를 들어 자신을 진심으로 위로하는 사람을 바라봅니다.
아우, 그만 좀 끼어들어 제발. 그렇게 다 설명해줄 필요가 없다고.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어?
아니야.
이게 기껏 도와줬더니. 야동 중독에서 벗어나는 효과적인 방법 그 네 번째, 진실한 관계 맺기. 이제 야동이 아닌 진짜 사랑을 시작할 준비를 합니다.
들어줄게.
천천히 작은 배려에서부터 점수를 따기 시작합니다.
괜찮아.
<laughs> 저런 비유.
함수 fx가
<clears throat> 어우, 이건 좋아요.
gx.
야, 이거 어때? 잘 나오지 않았냐?
대박 잘 나왔는데?
이야, 이거 웬일로 잘하고 있네요. 하루도 빼지 않고 간식을 챙겨줍니다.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또 또 그 다음 날도, 그리고 오늘도. 세상에서 내가 제일 외로운 것 같은 느낌. 난 왜 이 모양일까? 왜 이러고 사는 걸까 같은 생각들. 자신을 바쁘게도 만들어 봤고 포기하려고도 했고 어떨 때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기도 했죠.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만큼 더 성장했습니다. 다른 아픈 사람들을 위로해줄 정도로 말이에요.
저기
어, 왜?
울어?
아니, 그냥 하품한 거야.
그래.
저기, 잠깐만 같이 있어줄 수 있어?
그래.
너 괜찮아?
응, 괜찮아. 고마워.
야동 중독에서 벗어나는 효과적인 방법 그 다섯 번째.
에이씨.